이거 왜 하는 또 제가 손이 또 이쁘긴 한데 또 손.
담당이니까 얼굴을 찍어주셔야 돼요.
뭐. 아, 이거 일부러 안, 안 만들었어요. 이거 사진 촬영하고 만들었어요.
아, 그런 거예요?
어, 가운데 붙어 있어. 네. 어. 아.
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 한번 부를게요.
아니, 벗어야 돼요?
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금석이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오, 오! 야, 너무 멋있다. 아, 한 포토존 하셔야 됩니다. 아, 이거 끼워야겠다. 아, 예.
나 너무 늦었어. 목걸이 같다. 목걸이에요.
아니, 목걸이에요?
네.
이것도 하셔야 됩니다.
아, 목걸이.
네.
아, 이것도.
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는데. 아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습니다, 여기.
네.
너무 좋아한데?
이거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아이고.
너무 너무 많은데.